마지막 한 칸만 더. 오케이. 뭐가 떴나요? 오, 뭐야? 일확천금의 기회가 왔다. 종민이 형, 나 믿어, 형. 알려줘, 여러분들 세팅으로. 자, 뭐가 떴을까요? 뭐가 떴을까요? 차단할게요. 미친. 이번엔 진짠가 보네? 주작. <laughs> 미친. 아, 오케이. 아, 미쳤다. 미쳤어. 저 진짜 지금 오줌 쌀 것 같아요. 아, 개지리는데? 이거 뭐야? 나 오늘 증폭할까, 님들? 아, 이거 사람 증폭 마렵게 하네. 자, 뭐 한 두 부위만 그러면은 뭐 12장 가볼까요? 에?
A few moments later.
증폭 보호권 6개, 오케이. 자, 시간 간다이? 간다이? 진짜 간다이? 윗부위부터 가자. 저번에 신발하다 터졌거든? 두 개씩 두 개씩 가겠습니다. 아, 씨발. 와, 좆됐는데? 일단 한 부위 됐다, 씨발. 하나만 더? 지금 흐름이다. 아, 제발. 아, 좆됐다. 아, 그냥 이것까지 다 막을게요. 와, 개좆됐다, 씨발. 이거는 좀 예상하지 못한 결과인데? 아, 연출 표시 안 하면 좀 하라고. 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그래, 이거 그동안 너무 억까 심했어. 아니, 여기서 운 다 쓴 것 같은데요? 아니, 이거 됐는데 뭔가 불안하네? 아, 여기서 이제 통곡의 벽에 걸려버렸구나. 아, 제발. 아니, 뭐 하는데, 종민이 형, 씨발. 야, 이거 큰일 났는데? 아니, 진짜 좀 많이 큰일 났는데? 11증 복구들만 하는 것만 해도 좀 지옥을 맛볼 것 같은데 딱 3개까지만 했어야 되는데, 아니 이거 한 개는 될 줄 알았거든? 이건 좀 머리가 약간 화끈해지네요.
아, 제발. 아, 복구 좀 하자. 아, 진짜 개좆됐다. 이거 어떡하냐? 제발. 내가 졌다. 다시는 12증 한다고 안 깝칠게요. 아, 진짜. 아, 너무 순간 도파민에 터져가지고. 내 패배로 하지 않을래? 제가 졌습니다, 종민이 형. 진짜, 진짜 안 깝칠게요. 아, 다행이다. 그냥 까불지 말고 10일 복구하는 게 맞아. 꺼져! 그만 빨아, 제발. 와, 골드 다 썼는데? 아니, 이거 진짜예요? 잠깐만. 팔렸나? 아니, 팔리지도 않았는데? 아, 이거 진짜 좆됐는데? 이거 어떡하냐? <laughs> 아니, 이건 좀 상당히 당혹스럽구나. 아, 진짜 에반데? 날 그만 힘들게 해줘, 개종민. 아, 다행이다. 일단 하나 복구했다, 씨발. 제발, 제발, 제발. 다행이다, 씨발. 아, 하나만 복구하면 돼. 제발, 진짜 안 까불게요. 진짜, 진짜 다시는 안 까불겠습니다. 다시는 제가 안 까불게요. 진짜 제발, 제발 복구만 되게 해주세요. 제발, 제발 복구만, 제발 복구만, 제발 복구만. 와, 씨발, 진짜 개무서웠다. 10이 안 가, 못 가. 아, 안 가, 안 가, 못 가. 아, 진짜, 진짜, 진짜 절대 안 가, 절대. 이건 뭐야?
Mosin Naminger Guro Whatso Hanba Nura Yazi?
모순의 결정체 13개 좋은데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요. <laughs> 야, 13개로 문씨 어디 코에 붙이라고. 응, 안 해. 잘 쓸게. 고맙다. 갱신하기. 강화 기록. 아니, 뭐야, 씨발. 아니, 광고가 점점 노골적이 되는데, 여기는? 11증 30%에 12증 20%네요. 일단 좀 정상화가 좀 어느 정도 되어 가고 있기는 하네. 팔리면은 나도 한번 눌러보겠는데 팔릴 생각을 안 합니다. 아니, 씨발. 1빼기를 한다고? 이거는 좀 기분이 나쁘죠. 칠흑 태초 변환서 9222에 올려둡니다. 만관부. 이 새끼 또 1빼기 하는 거 아니야? 아, 빠졌어요. 이 씹새끼. <laughs> 아, 이번에는 얼마에 올릴까요? 아, 그냥 공짜에 그걸 하려고 하네, 자꾸만. 누가 이기나 해봐. 마지막 메가폰 9000에 팝니다. 만관부.
A few minutes later.
그것이 호갱이니까. <laughs> 이 씹새끼. 다시 올려놓는 것 봐. 와, 진짜 사람이 좀 밉네요. 아, 내 사람이 진짜 안달이 나는구나.
야, 근데 너무 안 뜨는데? 야, 이거 20만원 까가지고 4천만 골드 나오는 거는 이건 좀 문제가 좀 큰데요? 야, 이거 진짜 개좆됐네? 아, 하나 더. 이거는 남은 골드로 복구 될지도 모르겠는데? 기존 모아놓은 것까지 합하면 40 정도 쓴 것 같은데. 아, 제발 복구돼줘, 제발. 아, 다행이다, 씨발. 한 번 더. 아, 나 이대로 진짜 못 고, 씨발. 이거 하나는 12증 더 가야 돼, 진짜로. 꺼져! 씨발. <laughs> 그냥 할걸. 아, 내가 왜 그랬을까, 진짜. 씨발, 내가 왜 그랬을까, 도대체. 아. 일단 이거 하나 갔네요. 마지막 증보권 있으니까 증보권 하나 더 갑시다. 증보권 쓰고 그 다음에 추가로 현질해서 그거 합시다. 와우, 와우. 10증까지만 일단 다시 붙여야겠구나. 제발 10증만 가자. 오케이, 하나 10증 보냈고. 아, 이게 10증을 못 가겠는데? 그쵸. 증보권을 좀 사주고. 아, 이거가 진짜 잘 떠야 되는데 이번에. 조졌어요. 어떡하죠? 이거 진짜 큰일인데? 역시 이래서 급발진은 하면 안 돼. 아, 안 돼, 진짜. 오케이. 아, 제발. 어우, 씨발, 깜짝이야. 아, 느낌이 왜 이렇게 쎄하냐? 다행이다, 씨발. 제발 11증 딱 복구만 할게요, 선생님. 진짜로. 진짜 복구만 할게요. 제발요. 제발 복구만. 아, 씨발. <laughs> No. 그죠? 마지막이다. 제발.
아, 됐다. 와, 골드 딱 다 써가지고 됐네요, 일단은. 아, 여기서 일단 멈춥시다. 그러게, 진짜 평균액이 이래서 언제 하냐? 일단 증보권 남은 건 좀 팝시다. 나머지는 나중에 천천히 하고 이거는 여유 자금으로 일단 좀 가지고 있읍시다. 오케이! 12증은 나중에 추가로 더 달려보도록 합시다. Good!